객실 구석구석 따뜻함을 채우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혹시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시린 손발 차가운 공기로 어려움을 겪으신 적이 있으신가요? 한겨울에 넓은 공간 때문에 히터가 무용지물이 된 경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오늘 소개할 에디르 오방난로 더뉴는 최대 삼십삼 제곱미터까지 난방이 가능하고 오면 난방 기능을 통해 각 구석까지 따뜻함을 전달해드립니다. 특히 카본 발열 방식과 원적외선 방출 기능 덕분에 추위로부터 확실히 보호받을 수 있으며 타이머와 스토브 겸용 기능 덕분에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난방 경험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은 에디르 오방난로 덕분에 넓은 공간도 문제없이 따뜻해졌어요 라고 만족스럽게 이야기합니다. 또 타이머 기능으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 더욱 좋았습니다 라는 반응들을 전하고 있습니다. 이번 겨울 에디르 오방난로와 함께 따뜻한 공간을 완성하시길 바랍니다.